세계에서 유일하게 사막 위에 세워진 도시입니다. 이곳 반경 삼백 킬로미터 안에는 경작지, 푸른 나무, 산과 강이 전혀 없고 끝없이 펼쳐진 모래만 있을 뿐입니다. 그러나 이 척박한 모래바다 속에서 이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. 이 도시는 중국 타클라마칸 사막 속의 타중진에 위치해 있습니다. 사막 도로가 건설되면서 타중진은 점차 발전하여 석유 채굴을 중심으로 한 작은 마을이 되었습니다. 전통적인 의미의 오아시스는 없지만 인간의 지혜와 끈기로 사람들은 이 황무지 위에서 생명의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. 현재의 타중진에는 식당, 호텔, 주유소가 모두 갖추어져 있어 여행객들에게 휴식과 보급을 제공하며 사막을 횡단하는 유일한 중간 기착지가 되고 있습니다. 거의 세상과 단절된 이 땅에서 이만 명의 주민들은 강인함과 용기로 황량한 땅에 생명을 불어넣고 있습니다. 만약 당신이라면 여기서 잠시 살아보며 인간과 자연이 맞